안녕하세요 조정대입니다. 워드 패밀리로 영단어 처음 익히기 2권 이중 모음 단어 여덟 번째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7일째 발음은 e w e y e y. 자첫 번째 e w 는우 길게 발음하고요, e y 는 e 길게 발음하기도 하고 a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. 자, 같이 한번 단어 살펴보겠습니다. q 이슬 추쉽다 v 전망, 경관. 스튜, 스튜. s t -E 스튜, stew. s t 크루 승무원, 선원. 스크루. s screw 나사. 두 번째 발음. t 열쇠, h o 꿀, 머니, 돈. 세 번째, obey, 따르다, 지키다, pray, 먹이, 사냥감, pr, e, y, pray. 조사, 조사하다, survey, s, u, r, v, e, y, survey. 네, 오늘은 8일째 단어입니다. 8일째 단어는 발음은, i, e, 아이, 로 발음합니다. 첫 번째 단어, die, 죽다, lie, 눕다, 거짓말하다, 거짓말, pie, pie, tie, 묵다, 넥타이. oad, o a d 로 발음합니다. 첫 번째 단어, road, 짐을 싣다, 짐, road, 도로, 길, toad, 뚜껑이, 로드 넓은 o a t 보트로 발음을 합니다. 보트 배 보트 코트 외투 코트 코트 염소 스로우트 목구멍 모룩앤 서클 보고 동그라미 해, 그림을 보고 동그라미 해봅시다. 1번 타이 묵다 넥타이 라는 뜻이죠 2번 파이 피아이 -E, 파이 첫번째 단어입니다 3번 로드 길이 되죠 두번째 단어입니다 4번 로우드 l o a d 첫번째 단어죠 짐 짐을 씻다 다섯번째 고트 염소 g o a t 두번째 단어입니다 여섯 번째 코트 (coat) 코트 첫 번째 단어입니다. Write and speak 적어보고 말해봅시다. 철자를 익히는 시간입니다. 뚜껑이 t o a d t o a d t o a d 죽다 die (die) 죽다 die 배 boat Goat, B-O-A-T, Boat 염소, Goat, G-O-A-T, Goat 묵다, 넥타이, Tie, T-I-E, Tie 목구멍, 목, Throat, T-H-R-O-A-T, Throat 도로, 길, Road, R-O-A-D, Road 눕다, 거짓말하다, lie, L -I -E, l-i-e, lie, pie, pie, p-i-e, pie, 넓은, broad, b-r-o-a-d, 외투, coat, coat, c-o-a-t, coat, 짐을싣다 짐, load, l-o-a-d, load. guess and write, 추측하고 적어봅시다. a piece of pie, pie 한 조각, 그리고 그림의 떡, 아주 쉬운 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a bow tie, 나비넥 타이를 말합니다. a bow tie. lie in bed, 침대에 누워있다. lie in bed. A raincoat, 우위가 되겠죠? A raincoat. 힌트, 추가 나릅니다 p i c 한 부분, 조각, 보우, 활, 나비 모양, 리본, 배드, 침대. read a 읽어보고 동그라미 해봅시다. 문장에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. 1번, 거짓말 하지 마. Don't tell lies Don't tell lies 앞에 겁니다. 두번째 2번 그 길은 무척 넓다. 그 길은 The road is very broad. The road is very broad. 3번 신발끈을 묶어라. Tie the shoe laces. Tie the shoe laces. 4번 목이 아파. I have a sore throat. 앞에 겁니다. throat. I have a sore throat. 5번. 저 화초들은 죽었다. Those plants died. Those plants died. 6번. 그들은 트럭에 상사, 상자들을 실었다. They loaded the boxes onto the truck. They rode i the boxes onto the truck. 힌트 추가 나옵니다. Tell 말하다. Shoe lace 신발끈. 자 nonsense로 신발이 화가 나면 신발끈, 발끈하죠 신. So 다가온 plant 화초 식물 truck t r 마지막으로, 파생어 보는 시간입니다. 로드, 짐, 짐을 싣다. 다운로드, 내려봤다. 업로드, 업로드하다. 브로드, 넓은 이란 뜻이죠. 브로드캐스트, 넓게 던지다. 해서, 방송하다. 어브로드, 넓게 있습니다. 해외에. 네, 파닉스, 여덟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